안녕하세요, 고릴라 diycar입니다. 오늘은 요 뉴 오피러스 2006년식입니다. 이제 더운 여름철이 다가오니까 에어컨 곰팡이 냄새 때문에 많이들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선 제가 이제 요 에어컨 필터, 블로워 모터, 에바 클리닝 이 하기 전에 간단히 에어컨 냄새를 없앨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영원히 없어지는 게 아니라 잠깐 없어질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에어컨을 켜게 되면은 처음에 바람 냄새가, 이렇게 곰팡이 냄새가 확 올라옵니다. 곰팡이 냄새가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곰팡이 냄새를 처음에 좀 간단하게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우선 요 보시면 에어컨을 끄신 상태에서 온도, temperature, 온도를 최고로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올려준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에어컨 나오는 덕트 쪽을 모두 잠가줍니다. 모두 잠가줍니다. 이렇게 잠가준 상태에서 풍량을 얼굴 쪽으로 이렇게 해주신 상태에서 최고로 이렇게 틀어주십니다. 틀어주게 되면 이 따뜻한 이 엔진 열이 받게 되면 부동액 냉각수가 히터 쪽, 이 히터 코어 라인으로 돌기 때문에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어컨이 작동 안 된 상태에서 이 에어컨 에바와 히터 에바, 그 코어 있는 쪽으로 따뜻한 공기가 돌기 때문에 이 에어컨 에바 쪽에 따뜻한 바람으로 인해서 곰팡이가 순식간에 잠깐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한 3회, 4회 정도 하게 되면 에어컨 냄새를 없앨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 막은 상태에서. 왜냐면 이 에어컨 풍량을 열게 되면 따뜻한 바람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이 에바 쪽으로 바람이 순환되지가 않습니다. 이 상태는 즉 이렇게 이 내부 순환 모드까지 누른 상태에서 외부 공기가 들어오지 않고 내부에서만 계속 뜨거운 바람이 돌기 때문에 이 에바 쪽에서 곰팡이균 이런 것들이 서식되어 있는 것들이 죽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 따뜻한 거를 뜨거운 걸 데피면 이 곰팡이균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한 운행 정도 10분에서 20분 정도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에어컨을 켜게 되면은 에어컨 냄새에서 나오는 곰팡이 냄새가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3번에서 4번 정도 하시면 출발하기 전에 한번 하게 되면은 바로 뜨거운 바람이 안 나오기 때문에 어느 운행하셔서 도착지에 아니면은 한 20분 정도 되는 거리에 운행을 하신다고 하면 이렇게 덕트를 막아 놓은 상태에서 뜨거운 바람이 안 나오게끔 해서, 왜냐하면 더운 날씨에 뜨거운 바람이 계속 들어오면 안 되니까 창문을 연 상태, 그 다음에 이 덕트, 에어컨 풍향 덕트를 모두 막아 놓은 상태, 그 다음에 풍향을 앞쪽으로, 전방 쪽으로 이렇게 하시고 도착지에 가셔서 끝입니다. 그 다음에 집에 돌아오실 때든가 다음 목적지를 가실 때 에어컨을 한번 켜보시면 그 곰팡이 냄새가 사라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래도 3번, 4번 계속 하셔도 계속 에어컨 냄새, 곰팡이 냄새가 난다. 그러면 요 밑에 있는 블로워 모터, 그 다음에 에어컨 필터, 그 다음에 에바 클리닝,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해주시면 에어컨 냄새, 곰팡이 냄새를 말끔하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간단하게, 간편하게 에어컨 곰팡이 냄새 없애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고릴라 diycar의 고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